각각의 삶 속에 로제타의 모습을 어, 보이면서 살고 있지 않을까.
No toilets, no air conditioning.
앞만 보고 갔던 것 같아요.
살아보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요.
배우 김성령입니다. 고맙습니다.
Hi, I'm Emma.
안녕하세요. 김아리입니다.
원래 로제타라는 인물에 대해서 알고 있었는지,
움직이고 한 호흡으로 소리 지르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색다른 경험이었기 때문에
Playing Rosetta makes me appreciate
로제타의 마음에 닿을 수 있도록
보람 있는 작업이었습니다.
이 작품을 왜 선택하게 되셨는지.
또 저도 로제타라는 역을 맡아서 연극을 하면서 굉장히 큰 위안을 받고 있고, 그래서 제가 많은 분들이 이 작품을 봤으면 했던 이유도 요즘 많이 힘든데 이 작품 보시고 마음에 조금이나마 위안이 됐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으로 진짜 열심히 뛰어다녔습니다.
이 많은 고난을 겪은 로제타가 신에게 어떤 분노하는 순간이 있지 않았을까. 일기에도 쓰지 못할 만큼 어, 구석에 이렇게 앉아가지고 홀로 분노하고 울분을 터뜨린 그 순간이 있지 않았을까.
우리가 로제타의 것을 이어서 가보겠다라고 하는
이 로제타의 여정이 계속될 수 있도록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